오늘 오후 5시경 FDA는 성명을 통해 미국 내 모더나와 얀센 백신 접종 완료자들을 부스터샷 대상자에 추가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FDA 당국의 최종 승인 발표는 앞서 FDA 자문위원회가 회의를 거쳐 두 제약사 백신의 부스터샷에 대한 만장일치 권고를 내린 것에 따른 것으로 무난한 정식 승인이 예상돼 왔습니다. 이번 발표는 얀센 백신을 맞은 약 1,500만 명과 모더나 백신을 맞은 약 6,900만 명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 모더나 부스터샷의 경우 2차 접종 후 6개월이 지난 접종자 중 65세 이상 고령자나 면역 취약계층, 고위험군 등 화이자 부스터샷 접종 대상군과 같게 한정한 반면 얀센 부스터샷의 경우 접종 완료 후 2개월이 지난 18세 이상 모든 성인에 권고했습니다. 이 같은 결과는 내일 예정된 CDC 자문위 회의에서 또다시 표결에 붙여지는데, 여기서 승인되는 즉시 자격자들은 접종이 가능해지므로 빠르면 이번 주말부터라도 두 제약사의 부스터샷 접종이 본격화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. 이와 함께 오늘 FDA는 부스터샷 접종 시 기존에 맞은 백신과 다른 백신을 맞는 백신 간의 교차 접종도 승인했습니다. 앞서 제출된 국립보건원의 발표에 따르면 얀센 백신 접종자가 부스터샷으로 모더나 백신을 맞으면 15일 내 항체 수준이 76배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반면 같은 얀센으로 추가 접종했을 땐 항체 증가 수준이 4배에 그쳤습니다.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는 이번 주 안에 전문가 패널을 소집해 교차 접종을 할 수 있는 대상자 범위를 선정할 예정입니다. 한편 미 보건당국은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의 부스터샷 접종 대상 연령을 기존 65세 이상에서 40세 이상으로 확대하는 방안도 유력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. 현재 연방정부는 물론 각 주정부들의 코로나19 백신 접종 의무화 조치도 속속 이어지고 있지만 이러한 총력전에도 불구 미국의 백신 접종 완료율은 여전히 제자리 수준입니다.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.